안녕하세요. 이주성 비뇨기과 원장 이주성입니다. 저희 병원에는 이제 음경이 절단돼서 오시는 분들이 몇 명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한 분은 이제 50대 한 중반 정도 된 분인, 남자분인데, 이분은 이제 음경암이 그 귀두 근처에 생겨서 그 음경의 베이스를 이렇게 절단한 환자예요. 왜냐하면 그냥 놔두면은 전신에 퍼져서 또 사망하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음경암으로 1년에 사망하는 사람이 한 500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게 모두 이제 그 포경 수술을 안 한 사람들이 음경암이 생기죠. 그 유대인들은 이제 그 할례, 그 포경 수술을 해서 여태까지 그 포경 수술한 유대인들은 한 명도 음경암이 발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포경 수술하지 않아서 그 귀두 근처에 그 때가 계속 끼고 이렇게 불결하니까 그 음경암이 생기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든지 자극이 되는 부분들이 이제 암이 발생하죠. 물론 신경을 많이 쓰고 스트레스 받아도 이제 우리 장기에, 그건 우리 몸의 장기에 생기고, 음경암 같은 경우는 이제 포경인 경우에 거기서 이물질이 끼어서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음경암이 생겨서 절단하게 되면 그분들의 심리 상태는 이제 굉장히 그 절망, 수치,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정서적으로 꽉 차 있죠. 그래서 그분들은 누구도 자기가 음경이 절단된 거를 알지 못합니다. 친구들도. 그래서 공중목욕탕도 가지 않고, 이제 예를 들어서 사업상 그 술집에 가서 2차를 가더라도 2차를 갑니다. 그 여자 한 명씩 이제 이렇게 해서 2차 가서 이런 <clears throat> 여관이나 호텔에 도착하기 전에 이제 그 여자한테 그 팁을 주면서 다음에 이제 술집에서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올 때 재미나게 밤을 보냈다고 얘기해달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돈을 준다고 그래요. 그분 얘기가. 그러니까 친구들은 성기가 절단된지 모르고 그냥 그렇게 있는 것이죠. 그걸 또 알리기 싫으니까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고, 또 한 명은 이제 30대 초반의 그 남자가 자기가 자기 성기를 칼로 잘랐습니다. 큰 칼로 성기를 절단하고 이제 그 절에 들어가서 4년 있다가 다시 이제 내려온 사람이에요. <clears throat> 이 사람이 이제 성기를 절단한 이유는 이 성욕을 주체할 길이 없어서 뭐 밖에 나와서 성매매도 하고 또 포르노를 보면서 자위도 하고 그것 자체를 엄청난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왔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 끊어보려고 이런 노력 저런 노력을 다 했는데도 안 되기 때문에 결국 성기를 절단하고 이제 절에 가서 수도 돌을 닦으면 그것이 이제 성욕이 없어질 줄 알고 절에 가서 뭐 면벽 그런 훈련도 하고 뭐 그냥 금식도 하고 여러 가지 노력을 했는데 안 없어지더래요. 그래서 4년 만에 이제 내려와서 아, 결혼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왔는데 이제 성기가 없으니까 결혼 어떻게 성기를 만들 수 없느냐고 이제 상담하러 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정말 너무 안타까웠죠. 이미 이제 성기가 없는데 그걸 재생하기가 이렇게 또 뭐 저는 뭐 그런 수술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불가능하고 또 전문가한테 물어봐도 이렇게 쉽지 않다는 얘기 듣고 이렇게 아주 긍정적인 대답을 못 해주고 돌아갔는데, 우리가 이제 알 것은 이 우리의 욕구, 이제 밥을 먹고 싶어하는 그 식욕이나 또 잠을 자고 싶어하는 그 욕구 있잖아요. 수면욕. 그 다음에 이제 성관계를 갖고 싶어하는 성욕. 이런 것은 죄가 아닙니다. 아니, 밥을 먹고 싶은 그 식욕이 죄라고 그러면은 똑같이 <clears throat> 성욕도 죄가 아니죠. 그걸 더럽게 생각하고 그렇게 죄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이제 문제가 있는 것이죠. 이 식욕이 있다고 해서 너무 많이 과식을 한다든가 <clears throat> 또는 나쁜 음식을 먹는다든가, 이 나쁜 음식이라는 건 예를 들어서 성욕으로 따지면은 성매매나 불륜이나 뭐 이런 나쁜 것이죠. 또 포르노를 보면서 이 자위를 뭐 매일 한다든가 하루에 두 번씩 한다든가 이러면은 이 식욕으로 따지면 나쁜 음식이기도 하고 과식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 잘못된 것이죠.
우리가 이제 음식을 맛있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요리를 하고 이렇게 맛있게 먹듯이 이 성관계도 우리가 재미나게, 이 성관계라는 건 이게 fun, 이 재미가 없으면 안고 없는 찐빵이죠. 그래서 재밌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남녀의 차이도 알고 기술도 익히고 뭐 애무도 하고 뭐 신음소리도 내고 여러 가지 그런 그 재미난 걸 하는 것이 이제 음식 요리법입니다. 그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울증에 걸리면 불면증에 걸리고 식욕도 떨어지고 성관계 하고 싶은 마음도 떨어져서 결국 사는 재미가 없어서 이제 자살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성욕 자체가 있다는 게 정상적인 겁니다. 근데 그것을 어떻게 밥을 먹듯이, 밥을 잘 먹듯이 과식하면 당뇨거나 혈압이나 오르고 적게 먹고 하면 뭐 또 영양실조가 걸리듯이 그것을 얼마나 건강하게 사용할 것인가, 가정제도 안에서 부부간에 얼마나 재밌게 할 것인가가 이제 중요한 것인데, 그 자체를 더럽게 여기는 그런 사람들이 남자도 있고 여자가 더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결혼하게 되면 부부간에 문제가 생기죠. 성적 거절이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급기야는 이렇게 성기를 절단하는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이 실제로 벌어졌습니다. 저희 병원에 온 사람뿐만 아니라 다른 병원에도 또 많이 있겠죠. 또 이제 그 성경에도 뭐 자기 눈이 죄를 짓게 하면 눈을 뽑아버리려는 그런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안과 선생님, 주위의 안과 선생님 얘기가 또 포르노를 계속 보는 게 죄책감을 느껴서 눈을 송곳으로 찔러갖고 하나가 눈이 완전히 그 blindness, 이 잘 안 보이, 눈을 상실한 그런 사람이 안과에 왔다고 그래요. 야, 그것을 잘 조절하고, 이렇게 자위도 마찬가지죠. 그것도 잘 조절하고 또 자기 할 일이 있으면은 그런 걸 참을 수 있는 절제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지, 그걸 죄라고 생각하면 우리 인간은 모두 죄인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그래서 그런 일을 저지르는 것인데, 그것이 그럼 우리가 그것을 할 수 없이 그렇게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이고, 또 성욕은 그걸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잘 관리하고 즐길 줄 알아야 됩니다.
종교개혁을 일으킨 말틴 루터도 그 당시 이제 카톨릭 수사가 돼서, 수사가 된 이유도 모든 정욕을 극복하기 위해서 했는데 도저히 그건 불가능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다시 수도원을 나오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죄는 이런 성욕을 갖는 것이 죄가 아니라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고 사랑하지 않고 자기 이익만 추구하는 것이 더 나쁜 죄지, 이런 그 하나님의 선물을 죄라고 생각하면 인생이 아주 피곤해집니다. 또 부부가 아주 피곤해집니다. 가정이 아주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그 성욕은 우리가 잘 식욕처럼 가꾸고 재미있게 할 대상이지 우리가 증오해야 할 대상은 절대 아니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구독에 참여해 주시고 주위 친구들에게도 구독을 좀 얘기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19,900명에서 이제 2만 명이 되지 않는데 저도 이제 구독자가 늘고 그러면 더 책임 있는 그런 것을 책임감을 갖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